안녕하세요. 국민부동산입니다. 오늘 보실 토지는 전남 영암군 토지입니다. 아, 백일홍이 쫙 가는 길에 쫙 예쁘게 폈죠? 예. 여기는 도갑사 가는 길입니다. 전남 영암군 군서면 도갑리, 도갑리 생산관리지역 답 사백사십이 평입니다. 예, 위치가 이렇게 나옵니다. 아, 우측은 펜션입니다. 예. 사백사십이 평 생산관리지역이니까 개발행위가 가능하죠. 예, 그리고 이 우측으로는 왕인박사 마을입니다. 왕인박사 유적지도 있고, 아, 우측에, 에, 펜션, 민박, 에, 초, 초중고등학교 다 있고, 에, 그렇습니다. 예, 그 월출산이 쫙 보이고 있죠. 에, 국립공원 월출산. 예, 그리고 저 밑에 저수지도 큼지막한 게 하나 있습니다. 한 육만 평 되는데, 예, 예. 그리고 여기 우측에 보시다시피 여기 왕인박사 마을, 여기는 초중고등학교도 있고 하다못해 어린이집도 있습니다. 그리고 민박 펜션도 많고 그렇습니다. 파출소, 우체국, 은행 뭐 이런 거 많고 그렇습니다. 저 위에 쭉 올라가면 도갑사가 있고 도갑사 생태공원, 그리고 도선국사, 성보문화원 문화관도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예, 여기는 이 차선 도로변에 붙어서 카페, 펜션, 커피, 뭐 전원주택 이런 걸 지어도 되겠고 그렇습니다. 물론 자세한 거는 영암군청에 확인을 해야 됩니다. 각 지자체마다 도시계획 조례, 건축 조례가 틀리기 때문에, 예, 그렇지만 개발행위가 가능하다는 거, 생산관리지역은 그렇습니다. 예. 예, 지금 내려와서 이 차선 도로변에 딱 붙어 있어요. 예, 생산관리지역 답 사백사십이 평. 보시다시피 지목이 답이지 완전 나무 심어져 있고 완전 전이죠. 예. 앞으로 그리고 광주 이순환도로 벽진동, 광주 서구 벽진동에서 영암까지 고속도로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일곱 개 구간으로 나눠서 어, 공사를 빨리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어, 광주에서 남평 지나서 금정 쪽으로 가다 보면 고속도로 공사하는 게 현장들이 잘 보입니다. 어, 가시다 보면 이천이십육 년 완공 예정입니다. 예.
아, 그리고 이 앞에 뭐 펜션 건물 보이죠? 펜션 일 층이 중국집인데 여기 지나가실 때 한 그릇씩 해도 좋습니다. 거기가 번호표를 받아야 될 정도로 맛있습니다. 짬뽕이 맛있습니다. 예, 이 건물이 펜션 건물입니다. 여기도 펜션을 해도 되겠죠? 아니면 지나가는 도갑사 가는 길이니까 카페나 커피 이런 거 해도 되고, 아니면 전원주택을 한 채 지, 한 두 채 지어도 되고, 아, 좋지 않겠습니까? 요새는 어디 시골 어디 구석, 구석구석에 뭐 카페 펜션, 카페 뭐 커피숍 이렇게 있는데 어떻게 알고 오는지 다 찾아옵니다. 예상치도 못하게. 그런데 손님 많습니다. 다 요새 에스엔에스로 홍보가 돼가지고, 아, 소문만 나면 다 찾아옵니다. 예. 그리고 여기는 그 영암 구림리라고, 예, 왕인박사 유적지도 있고 그렇습니다. 바로 옆에 펜션, 예, 전원주택, 민박 이런 것도 많이 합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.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국민부동산이었습니다.